이천이십오 년 한국 캠핑 산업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십조 원 규모로 성장한 시장이 급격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스노우피크는 순이익이 전년 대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폭락해 겨우 일천만 원을 남겼고 코베아는 이 년 연속 적자입니다. 캠핑장 폐업은 십삼 퍼센트 증가했고 예약은 텅텅 비어 있습니다. 가구당 캠핑용품 구매액은 백사십구만 원에서 백일만 원으로 삼십이 퍼센트 급감했습니다. 중고나라에는 한 번도 안 쓴 텐트들이 넘쳐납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특수로 폭발했던 캠핑 붐은 오 년 만에 거품이 됐습니다. 삼천칠백 개 캠핑장이 과열 경쟁에 빠졌고 일 박 십만 원 가격은 소비자를 떠나게 만들었습니다. 은퇴 자금 오억을 쏟아부은 창업자들은 휴지 조각만 남았다고 울부짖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가 터졌습니다. 해외여행이 막히고 실내 활동이 제한되자 사람들은 캠핑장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넓은 야외에서 가족끼리만 즐길 수 있는 캠핑은 완벽한 대안이었습니다. 시장은 폭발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 점 팔조 원이었던 캠핑 산업은 이천이십일 년 육 점 삼조 원, 이천이십오 년 십조 원으로 성장했습니다. 오 년 만에 두 배가 된 것입니다. 캠핑 인구는 이천십구 년 삼백구십구만 명에서 이천이십 년 오백삼십사만 명으로 급증했고 주말마다 캠핑장은 만석이었습니다. 가구당 캠핑용품 구매액은 백사십구만 원에 달했습니다. 텐트, 타프, 체어, 테이블, 랜턴까지 모두 사야 했습니다. 스노우피크와 코베아 매장은 사람들로 북적였고 온라인 쇼핑몰은 품절 대란이었습니다. 캠핑은 대한민국 최고의 레저가 됐습니다. 캠핑 붐을 본 창업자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천삼백육십칠 개였던 전국 캠핑장은 이천이십이 년 삼천이백팔십 개, 이천이십사 년 삼천칠백 개를 넘어섰습니다. 오 년 만에 오십육 퍼센트 증가한 것입니다. 은퇴한 오십 육십 대들이 전 재산을 쏟아부었습니다. 땅만 있으면 된다는 말에 속아 오억을 투자했고 화장실과 샤워실을 짓고 전기와 수도를 깔았습니다. 주말만 영업해도 월 일천만 원은 벌 수 있다는 장밋빛 전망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반경 십 킬로미터 안에 캠핑장이 스무 개씩 생겼고 과열 경쟁이 시작됐습니다. 가격을 낮춰도 예약이 안 들어왔고 주중에는 텅 비었습니다. 고정비는 매달 나가는데 수익은 없었습니다. 창업 일 년 만에 후회하는 사람들이 속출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캠핑 입문자들은 미친 듯이 돈을 썼습니다. 가구당 평균 캠핑 용품 구매액이 백사십구만 원에 달했습니다. 텐트만 삼십만 원, 타프 이십만 원, 체어 세트 십오만 원, 테이블 십만 원, 랜턴과 버너까지 합치면 금방 백만 원을 넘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스노우피크 매니아들은 텐트 하나에 삼백만 원을 쓰고 헬리녹스 체어 하나에 이십만 원을 지불했습니다. 캠핑은 돈 쓰는 취미가 됐고 에스엔에스에는 고가 장비를 자랑하는 글이 넘쳐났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삼 년부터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가구당 구매액이 백일만 원으로 삼십이 퍼센트 급감했습니다. 사람들은 이미 필요한 장비를 다 샀고 새로 살 이유가 없었습니다. 창고에는 쓰지 않는 텐트들이 쌓여갔습니다. 캠핑 붐의 최대 수혜자는 빅삼 브랜드였습니다. 일본의 스노우피크, 한국의 코베아, 미국의 콜맨이 시장을 지배했습니다. 매장마다 줄을 서서 제품을 사야 했고 온라인은 품절 대란이었습니다. 스노우피크는 프리미엄 시장을 석권했습니다. 텐트 하나가 삼백만 원을 넘었지만 매니아들은 기꺼이 돈을 냈습니다. 캠핑계의 명품이라는 별명을 얻었고 스노우피크 텐트를 친다는 것은 부의 상징이 됐습니다. 코베아는 가성비로 중산층을 사로잡았습니다. 가스버너와 난로로 시작해 텐트까지 라인업을 확장했고 매출은 연 팔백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콜맨은 입문자들의 첫 텐트였습니다. 세 브랜드는 캠핑 시장을 나눠 먹으며 황금기를 누렸습니다. 캠핑 붐의 최대 수혜자는 빅삼 브랜드였습니다. 일본의 스노우피크, 한국의 코베아, 미국의 콜맨이 시장을 지배했습니다. 매장마다 줄을 서서 제품을 사야 했고 온라인은 품절 대란이었습니다. 스노우피크는 프리미엄 시장을 석권했습니다. 텐트 하나가 삼백만 원을 넘었지만 매니아들은 기꺼이 돈을 냈습니다. 캠핑계의 명품이라는 별명을 얻었고 스노우피크 텐트를 친다는 것은 부의 상징이 됐습니다. 코베아는 가성비로 중산층을 사로잡았습니다. 가스버너와 난로로 시작해 텐트까지 라인업을 확장했고 매출은 연 팔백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콜맨은 입문자들의 첫 텐트였습니다. 세 브랜드는 캠핑 시장을 나눠 먹으며 황금기를 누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캠핑계의 명품 스노우피크가 무너졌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결산에서 순이익이 전년 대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겨우 백만 엔, 한화로 약 구백만 원만 남았습니다. 한 해 순이익이 천만 원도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프리미엄 시장이 먼저 무너졌습니다. 삼백만 원짜리 텐트를 사던 매니아들도 지갑을 닫았습니다. 이미 필요한 장비를 다 샀고 새로 살 이유가 없었습니다. 더구나 고물가 시대에 삼백만 원은 너무 큰 돈이었습니다. 일본 본사도 타격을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스노우피크는 상장 폐지 수순을 밟았습니다. 한때 캠핑계의 명품이라던 브랜드가 한순간에 추락했습니다. 스노우피크의 몰락은 캠핑 시장 전체의 위기를 상징했습니다. 한국의 캠핑 대표 브랜드 코베아도 무너졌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매출 팔백억 원을 넘겼던 코베아는 이천이십사 년 사백십이억 원으로 이 년 만에 절반 수준으로 급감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 년 연속 적자를 기록했다는 점입니다. 코베아는 가스버너와 난로로 시작해 텐트까지 라인업을 확장하며 중산층을 사로잡았습니다. 가성비의 상징이었고 캠핑 입문자들의 첫 선택이었습니다. 하지만 캠핑 수요가 급감하자 재고가 쌓였고 중국 저가 제품들이 시장을 잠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브랜드들은 코베아 제품의 절반 가격으로 비슷한 품질의 제품을 쏟아냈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와 타오바오에서 직구하는 사람들이 늘었고 코베아는 가격 경쟁력을 잃었습니다. 한때 팔백억 매출을 자랑하던 브랜드는 생존의 기로에 섰습니다. 캠핑장 가격이 미쳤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 박 오만 원이던 캠핑장이 이천이십사 년 평균 칠 십만 원으로 뛰었습니다. 주말과 성수기에는 십오만 원을 넘는 곳도 흔했습니다. 단순히 땅만 빌리는 건데 호텔보다 비쌌습니다. 여기에 식재료, 기름값, 톨게이트까지 합치면 가족 캠핑 한 번에 삼십만 원이 들었습니다. 고물가 시대의 삼십만 원은 너무 큰 돈이었습니다. 이 돈이면 차라리 호텔 가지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실제로 비슷한 가격에 수영장과 조식이 있는 호텔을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캠핑장 주인들도 고정비 때문에 가격을 내릴 수 없었습니다. 전기세, 수도세, 인건비, 시설 유지비가 매달 나갔습니다. 하지만 가격을 올릴수록 손님은 줄었고 악순환이 시작됐습니다. 캠핑은 더 이상 저렴한 레저가 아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중고나라가 캠핑 용품으로 넘쳐났습니다. 한 번도 안 쓴 새 제품, 일회 사용, 급처분, 글이 매일 수백 개씩 올라왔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백오십만 원 주고 산 텐트를 삼십만 원에도 못 팔았습니다. 사람들은 캠핑을 그만두고 창고에 쌓인 장비를 처분하기 시작했습니다. 스노우피크 삼백만 원짜리 텐트가 백만 원에 나왔고 코베아 제품은 절반 가격에도 팔리지 않았습니다. 중고 시장이 포화 상태가 됐고 가격은 계속 떨어졌습니다. 신규 구매는 급감했습니다. 굳이 새 제품을 살 이유가 없었습니다. 중고로 싸게 사거나 아예 캠핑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캠핑용품 브랜드들은 신제품을 팔 수 없었고 중고 시장만 활성화됐습니다. 이것이 캠핑 산업 붕괴의 결정타였습니다. 중국 브랜드들이 한국 캠핑 시장을 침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 타오바오, 테무에서 한국 브랜드 제품의 절반 가격에 비슷한 품질의 제품들이 쏟아졌습니다. 코베아 가스버너 십만 원, 중국산 오만 원, 텐트 오십만 원, 중국산 이십오만 원이었습니다. 품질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과거처럼 금방 망가지는 짝퉁이 아니었습니다. 중국 제조 기술이 발전하면서 한국 브랜드와 큰 차이가 없어졌습니다. 유튜브에는 중국 직구 후기가 넘쳐났고 굳이 비싼 돈 주고 국산 살 필요 없다는 반응이었습니다. 한국 브랜드들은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가격 경쟁력을 잃었고 브랜드 충성도도 무너졌습니다. 코베아와 같은 중견 브랜드들은 매출이 급감했고 소규모 브랜드들은 폐업했습니다. 중국 브랜드의 공습은 한국 캠핑 산업에 치명타를 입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캠핑장 폐업이 본격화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시월까지 쉰네 개였던 폐업 캠핑장이 이천이십사 년 같은 기간 예순한 개로 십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실제 폐업은 이보다 훨씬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많은 캠핑장들이 공식 폐업 신고 없이 그냥 문을 닫았습니다. 고정비는 계속 나가는데 예약은 없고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주중은 물론 주말도 빈자리가 생겼고 월 매출 일천만 원은커녕 삼백만 원도 안 나왔습니다. 은퇴 자금 오억을 쏟아부은 창업자들의 후회가 깊어졌습니다. 우후죽순 생긴 캠핑장 때문에 망했다. 코로나 특수를 영원한 줄 알았다는 말들이 나왔습니다. 실제로 영천시 한 지역에서만 수십 개 캠핑장이 폐업했습니다. 캠핑장 창업 붐은 폐업 러시로 이어졌습니다. 캠핑족들이 떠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월 일 회 이상 캠핑을 가던 사람들이 이천이십사 년에는 분기 일 회로 줄었습니다. 일부는 아예 캠핑을 그만뒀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똑같은 것의 반복이 지겹다는 것이었습니다. 텐트 치고, 고기 굽고, 술 마시고, 자고 오는 패턴이 매번 똑같았습니다. 처음엔 신선했지만 일 년이 지나자 루틴이 됐고 이 년이 지나자 지겨워졌습니다. 게다가 비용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한 번 갈 때마다 삼십만 원이 들었고 월 일 회면 연간 삼백육십만 원이었습니다. 해외여행이 재개되자 사람들은 선택했습니다. 삼백육십만 원이면 동남아 패키지 여행을 두 번 갈 수 있었습니다. 다낭, 발리, 방콕이 캠핑장보다 매력적이었습니다. 캠핑은 더 이상 특별하지 않았고 사람들은 새로운 경험을 찾아 떠났습니다. 캠핑장 창업자들의 악몽이 시작됐습니다. 매달 나가는 고정비가 목을 조였습니다. 전기세 이백만 원, 수도세 백만 원, 인건비 삼백만 원, 시설 유지비 이백만 원, 매달 최소 팔백만 원이 나갔습니다. 하지만 매출은 삼백만 원도 안 나왔습니다. 은퇴 자금 오억을 쏟아부은 오십 육십 대 창업자들은 절망했습니다. 땅만 있으면 된다. 주말만 영업해도 월 일천만 원이라는 말을 믿고 뛰어들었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캠핑장은 빚더미가 됐고 집까지 담보로 잡혔습니다. 매물로 내놔도 팔리지 않았습니다. 누가 적자 나는 캠핑장을 사겠습니까? 결국 헐값에 넘기거나 그냥 방치했습니다. 오억이 휴지 조각이 됐다. 노후 대비는커녕 빚만 남았다는 후회만 남았습니다. 캠핑장 창업은 은퇴자들의 무덤이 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조 원 캠핑 시장은 붕괴했습니다. 스노우피크는 순이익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폭락, 코베아는 이 년 연속 적자, 캠핑장은 예순한 개 폐업했고 더 많은 곳이 문을 닫고 있습니다. 가구당 캠핑용품 구매액은 삼십이 퍼센트 급감했고 중고나라는 처분 못한 텐트로 넘쳐납니다. 무엇이 잘못됐을까요? 첫째, 코로나 특수를 영원한 줄 착각했습니다. 둘째, 삼천칠백 개 캠핑장이 우후죽순 생기며 과열 경쟁이 시작됐습니다. 셋째, 일 박 십만 원 가격은 너무 비쌌고 소비자를 떠나게 만들었습니다. 넷째, 중국 저가 제품의 공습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캠핑 버블은 완전히 터졌습니다. 하지만 캠핑 자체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시장은 조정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과도한 캠핑장은 정리되고 가격은 합리화될 것입니다. 진짜 캠핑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남을 것입니다. 중요한 교훈은 명확합니다. 버블을 영원한 줄 착각하지 말고 우후죽순 창업하지 말며 합리적인 가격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본질에 충실해야 합니다. 다음 버블은 어디서 터질까요?